어, 아, 어, 같이 끝.
잠깐만요.
아, 진짜.
고생이네. 일 봐.
무슨 일이?
출발.
어디 가시오? 뭡니까? 내 생명의 은인이다. 중전!
자맹이라며. 왜 세상의 중심에서 중전을 외치고 난리래. 하여간 임금인 거 티못내서 안달이라니까. 근데 콜택시처럼 콜가마가 다 있고. 역시 언제 어디서든 이 돈만 있으면 사는 게 참 편해. 어? 아이 편해. 빨리 갑시다. 아.